위니아 냉장고 300리터 310L EWRC326EEMSUO A는 여러분의 생활 공간을 더욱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신상품은 2도어 디자인으로 상냉장과 하냉동을 효율적으로 분리하여 신선한 식품과 냉동식품을 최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원룸, 모텔, 사무실, 오피스텔 등 다양한 공간에 적합하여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합니다. 위니아 브랜드의 신뢰성과 품질은 이미 많은 소비자들에게 인정받아왔으며 이 냉장고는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의 편리함을 고려한 설계로 손쉬운 접근성과 뛰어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이 냉장고 덕분에 주방이 더 깔끔해졌다 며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위니아 냉장고를 선택하여 여러분의 생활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